네, 안녕하세요. 창업타운 태광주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파앤피 파스타하우스. 지금 11월 16일에 지금 오픈하기로 예정되어 있는데 저희가 약간 미국 스타일로 인테리어 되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정문이 되고 들어오시면 웨스트 코스트 느낌으로 해가지고 풍스러운 베이지 좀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피자의 파스타에 맞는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화이트와 베이지 사이에 컬러 톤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아주 조화롭게 컨셉에 맞는 테이블 의자가 왔는데 그것마저 이제 세팅이 되면 아주 완벽한 피자의 파스타 인테리어 완성되고, 네, 다음은 지금 여기 위에 지금 홀 끝자락 주방 경계 사이인데 여기는 지금 홀 끝자락 주방 경계 사이에 있는데 여기는 맥주와 뭐 콜라 이런 것, 식음료, 음료가 다 같이 제빙기를 통해서 나갈 것이고, 반대편은 맥주 기기가 와가지고 맥주가 이제 놓을 수 있는 하부장이랑 위에는 이제 맥주 헤드가 와가지고 여기는 맥주가 뽑아서 갈 거고, 여기는 작업자가 들어가는 주방 입구고, 여기는 그 음식들이 나오는 배식대로 봅니다. 이쪽으로는 지금 잔반 처리가 작업대를 통해서 이제 식기세척기 오른쪽에 있는 랙 작업대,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싱크대, 그 위에 놓을 수 있는 식기세척기용 저희가 특수 제작한 선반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잔반 처리가 나오면은 식기세척기로 갔다가 싱크대로 이제 씻어서 필요한 물기가 있는 이제 기물들은 저희가 하부로 이제 각 파이프를 위아래로 해가지고 물기가 이제 떨어뜨릴 수 있도록 특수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옆면과 뒷면, 그리고 또 옆면은 물기가 뒤로 닿지 않도록, 그리고 물기가 빠질 수 있는 곳, 그리고 물기가 닿지 않는 곳, 그런 걸 구분해가지고 지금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좌측은 테이블 냉장고에 식재료, 데일리 식재료를 놓아서 파스타, 피자, 뭐 필라프 같은 것들이 재료들이 마지막으로 바로바로 갈 수 있게끔 놓았고, 하부는 이제 테이블 냉장고 안에 내부 공간들 같은 경우는 냉장 보관할 수 있는 걸로 하였고, 그리고 테이블은 이제 작업할 수 있는 공간, 그 위는 또 뭐 접시라든지 그런 음식을 해서 나갈 수 있는 접시나 뭐 그릇들 같은 걸 올려놓을 수 있게끔 그렇게 공간을 재구성했고, 그 위쪽을 보실까요? 그 위에는 박스나 이런 것들, 까치 선반이 그렇게 엄청나게 힘을 지탱할 수 있는 아이들은 아니기 때문에 박스나 휴지 이런 그 외 것들을 놓을 수 있게끔 저희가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은 앞작업대 반찬 냉장고라고 해가지고 3분의 1 밭대, 6분의 1 밭대, 밭대에 맞게끔 음식에 맞는 토핑 같은 것들을 밭대에 놓아가지고 위생적이고 효과적이게 할 수 있는 냉장고입니다. 또한 하부도 쓸 수 있어서 위에 찬밭이랑 밑에 냉장고 두 개 다 냉을 유지하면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앞작업대 반찬 냉장고고, 또한 상부 선반하고 테이블 냉장고, 반찬 냉장고를 평평하게 높이 조절을 맞추어서 작업자가 작업하기에 최소한의 힘을 들이면서 작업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맞췄습니다. 지금 반찬 냉장고 바로 맞은편에 보시면 오븐을 통해서 뭐 파스타나 아니면 그 파스타 같은 오븐에 구울 수 있는 피자라든지 그런 것들을 구울 수 있게끔 하였고, 그 밑에 이제 상부 선반 밑 전기 오븐을 높이 올리기 위해서 상부 선반을 통해서 그 밑에 공간을 또 1500을 또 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튀김기, 그 다음에 간택기가 있는데, 튀김기, 간택기 같은 경우는 가스를 사용하니 그 위에 이 가열 조리 같은 경우 연기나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후드 한 2100 정도를 달았어요. 2100에 700에 500, 지면에서부터 사람 키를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사각 박스로 제작하여서 가열된 열기와 냄새를 뺄 수 있게끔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토핑 냉장고는 이제 파스타나 피자 같은 게 이제 이런 것들을 도우를 통해서 제작을 한 다음에 뭐 오븐에 가서 작업을 하시고, 이런 부분들은 점주님이 일을 하는 동선을 저희 뭐 주방업체나 인테리어 업체 통해서 상의를 한 다음 지금 이렇게 작업 동선을 꾸린 다음에 기물을 놓는 것이 두세 번 바꾸지 않고 효과적이게, 요즘 인력난이 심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인원으로 최대의 효율을 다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택기 옆에는 또 사실 저쪽에 맞은편에 보시면 식기세척기 싱크대와 다 작업대, 가열, 냉장고 등이 있기 때문에 또 싱크대가 하나 있어 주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싱크대가 하나 있어야 좌측에서도 뭐 빨리빨리 자주 쓰는 가열적, 지금 간택기 4구 위에 쓰는 뭐 웍이라든지 프라이팬 같은 거를 빨리빨리 저희가 빨리빨리 위생적으로 한두 번 쓰고 바로바로 씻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쓰는 웍을 저기 너무 멀리 있는 식기세척기 싱크대에 가기에는 또 시간과 힘이 들기 때문에 좌측에는 또 900 싱크대를 하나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지금 음료 냉장고, 또 이제 필요한 식음료와 관련된 뭐 소스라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마지막 제일 구석에 있는 애들은 이제 여기 맞은편에 보시면 이쪽이가 그 작업자들이 나갈 수 있는 통로예요. 그래서 이 통로를 통해서 데일리로 음식이나 식음료들이 데일리로 배달이 오고, 그리고 여기 이거는 올냉동고인데 올냉동고에 식품을 냉동을 시켜가지고 그 전에 냉장, 아침에나 아니면 저녁에 냉장으로 가서 해동을 시킨 다음에 하루가 흘러가는 그런 루틴으로 만들어진 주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 위에는 거의 다 이제 벽선반이라든지 까치선반, 상부선반. 주방을 효율적으로 또 쓰려면은 벽 쪽에 붙일 수 있는 건 대부분 수납 공간으로 이제 활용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막 접시나 이런 것들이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주방이 매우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배식대, 잔반 처리대, 작업대 위에도 아마 벽선반은 에어컨이 달리고 난 후에 벽선반을 또 맞춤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